지금 가는 곳.
백?
내 카드로 현금을 줘. 갈비 먹고 싶지 않냐고 또 동생 마음을 또 생각해가지고.
내가?
야,
야, 최깨비, 너가 다 처먹었으면서, 어? 도대체 나보고 뭘 처먹으라는 거야? 어?
희아 누나 얼굴 좀 잘 나오게. 아니 누나, 누나 집에 지금 그 놀러 가도 돼?
집에?
응. <laughs> 왜 당황했네.
남자가? 안 되지.
<laughs> 집에 누구 있나 보네.
아니, 가족은 있지.
어? 아, 가, 아 가족들이랑 같이 살아? 가족이 될 사람 아니지?
아, 아니야.
<laughs> 부모님이랑.
아, 부모님 말고.
아, 그럼 언니?
언니랑 동생.
아, 언니랑 동생?
응.
동생, 남동생이야?
여동생.
아, 언니.
우리는 다 여자, 내 자매.
와. 어, 그럼, 그럼 나 놀러 가도 되겠네.
응, 뭐, 아, 안 되지.
<laughs> 왜? 누나 방송 도와줄게, 내가.
우리 집에서?
어.
아, 안 돼.
<laughs> 숨겨놓은 게 있네.
아니, 숨겨놓은 거 없어요, 저.
아, 숨겨놓은 거 없어?
아, 네, 그럼요.
아.
그냥 내가 너네 집으로 갈게.
<laughs> 왜, 왜?
그게 더 편할 것 같아.
<laughs> 아, 그래?
응.
뭔가 있는데.
아, 없습니다.
아니, 내가 누나 방송도 한번 좀 도와주고 싶어서 그래. 아니, 그러니까 누나 집 말고 뭐 야방을 하든 사실 그냥 한강 가서 라면을 먹어도 되거든?
지금 해.
아, 지금 하자고?
응. 그냥 가는 길에 한강으로 틀자.
갑자기?
어, 그냥 즉흥으로.
그럼 혹시 한강 라면 사줄 수 있어?
아, 그럼, 그럼. 사줄 수 있지.
미쳤다. 아, 근데 진짜, 아이, 내가 사야 되는데. 아, 진짜.
그럼 너가 사. 응, 너가 사줘, 나.
아, 갈비 맛있겠다. 갈비.
갈비? 갈비 먹어?
누나 사줄 수 있어?
어, 사줄 수 있지.
오, 진짜?
그럼.
그러면 갈비로 틀까? 나 갈비 좀 많이 나온다.
얼마나 먹는데?
어? 존나 많이 먹을 거야. 나 지금 배고파가지고. 괜찮겠어?
원래 먹는 거에는 돈 아끼는 거 아니야.
와, 그 영천 영화라고 알아? 누나?
들어오는 봤어.
아, 그래?
응.
거기 갈까? 아니면? 둘 중에 하나 골라. 그 황제갈비 일 번 아니면 영천 영화.
나는 그럼 영천영화.
아, 영천 영화? 아니 누나 영천 영화를 사준다고? 진짜 그렇게까지 안 사줘도 되는데 진짜.
필요도 나 어차피 많이 못 먹어.
영천영화 둘이 가면 사십 나온다 희아야.
아, 많이 못 먹어? 음. 아, 어? 아니 누나 딱 정해. 아이, 알았어 알았어. 자, 일 번 영천 영화, 이 번 황제갈비, 삼 번 명륜 진사갈비.
응. 응. 황제갈비?
아, 진짜로? 오케이. 누나 그냥 간다 했다.
근데 영천영화보다는 낫겠지. 많이 먹으니까 많이 먹...
어, 어. 진짜 많이 먹어도 이십?
어, 이십?
진짜 그 정도 써도 된다고?
응.
어, 왜 이렇게 많이 사줘?
밥 먹는 건 아끼는 거 아니라니까?
와, 씨.
그래서
누나 그럼 나 솔직하게 말할게. 지금 가는 곳 뭐 진짜 무리하면 백, 백도 나올 수도 있어.
너 백?
너가 좀 내줘야 돼, 그럼. 나 백 없어. 가지기.
아니 진짜 딱 말해. 간다? <laughs> 누나 간다 했으니까.
일단 가자.
그러니까 맛있으면 되잖아, 그지?
응.
좀 비싸더라도 맛있어도 괜찮은 거지, 그지?
응. 맛있는 거 먹어야지, 이왕 먹을 거.
오케이. 존나 먹어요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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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아니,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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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육만 구천 원. 어, 니 많이 먹을 거잖아.
아니야, 별로 안 먹어. 괜찮아.
고기는 내가 구울게.
어, 어, 좋아, 좋아.
좀, 좀 있어줘, 좀.
왜, 왜?
이따가, 이거 좀 데피고.
뭘 대표 지금 바로 구우면 되는데.
천천히.
야, 빨리 얼른 굽자.
아, 알았어. 뭐, 반찬 이거 먹어. 너 이런 거 안 좋아해? 묵 먹어, 빨리.
아니야, 아니야, 이거 빨리 먹게. 아, 좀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빨리 고기.
고기가 먹고 싶어? 그럼 이거 먹으면 고기 줄게.
그래. 알았어. 내가 굽게.
<laughs> 왜 그래?
<laughs> 아니, 좀 가만히 있어봐.
아, 고기 내가 잘 구워.
아니야, 내가 잘 구워. 고기 더 시켜야겠다.
아, 다 온다, 이거 다.
뭘, 뭘, 뭐 밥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와요?
어, 아, 내가 시켰어.
공깃밥 세 개 달라 그랬지?
네, 네, 맞아요.
냉면, 냉면 잘라서
냉면까지요?
네, 어, 맞아요.
아니,
감사합니다.
고기 팍팍 올려야 되는데.
누나가 할게.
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거라, 가만히 있...
누나가 할게.
에헤이, 참, 가만히 있거라.
밥 먹어, 빨리. 고생했잖아, 빨리 밥 먹어.
잠깐만요.
아니야, 됐어, 됐어.
아,
아니야, 아니야. 이따가 가, 이거 고기.
내 카드로 현금을 줘.
예.
묵, 묵 먹을래? 반찬?
아니, 뭐 자꾸 묵을 줘. 갈비집 와가지고 계속 묵을 줘. <laughs> 어, 왜?
닦아줘. 아니, 묻었어, 묻었어.
어.
이건가? 이거 익었나? 내가 먼저 맛볼까?
어, 먹어, 먹어. 아, 어때?
와!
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연기하는 것 같냐?
뭐야? 와, 겁나 맛있어.
진짜로? 근데 고기 구워준다 해놓고 계속 멀뚱멀뚱 쳐다보기만 하고 있고.
아니, 너가 뺏어갔잖아.
아니, 바짝바짝 못 구우니까.
그럼 이거 빨리 이거 올려봐.
그래. 사장님.
네, 네.
고기 한 판만 더 주세요.
아니, 야, 이거 아직 있잖아.
아니, 나 이거 무조건 더 먹을 거야.
빨리 구워.
냉면 먹어, 냉면 먹어. 누나가 시킨 거잖아. 난 냉면 안 좋아해.
냉면 안 좋아해?
응.
냉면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?
어, 내가 별로 안 좋아해. 난 냉면 먹으러 온 게 아니야.
그러면 찌개는?
아, 찌개도 별로 안 좋아해.
왜 이거, 이거 먹으라고 시켰는데 내가.
아니야, 나 비빔 좋아해. 물냉면 안 좋아해. 사람 모르네.
꼬막 비빔밥은?
나 꼬막 세상에 제일 싫어해.
어, 와.
아니, 안 좋아.
천천히 먹어.
응?
아니,
음, 꼬막 비빔밥 먹어.
나는 먹을 거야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
아, 지났어?
음.
꼬막 비빔밥.
아까 만든 두 장 다 몇 명 이거 있는 거? 그거 내 그 우리 우리 팀장님
천천히 먹어.
음.
인증계좌로 그 사람 아닌가?
이거 쉬지 않아야지 계속 먹을 수 있어, 알지? 이거 많이 먹고.
아니, 좀 적당히 먹어, 그냥.
<laughs>
야, 삼키고 먹어. 천천히. 걱정돼서 그래, 누나.
아, 걱정돼서 그런 거야?
걱정돼서.
그래?
어. 천천히 먹어.
안 먹었어.
어. 왜 내 거 먹어?
<laughs> 어? 저 뭐야? 아니, 저는 사실 희아 누나랑 약간 그 한강라면 있죠. 한강라면 생각하고 그냥 희아 누나랑 이렇게 먹을라 했거든요. 근데 또 희아 누나가 갈비 먹고 싶지 않냐면서 또 동생 마음을 또 생각해가지고, 야,
내가? 갈비 얘기는 너가 한 건데.
또 이런 갈비를 사주고 진짜 마음 따뜻한 누나예요. 음, 나 이런 누나 처음 봐. 음. 나 이제 누나가 좀 구우라. 나, 나 좀 많이 구웠다, 인정?
사랑의 새우네.
자, 어, 잠깐만, 이거를
지금 그 단서 안 보고 뭐야 그래?
음, 미친 거 아니야? 아, 와.
아, 누나는 뭐 꼬막 비빔밥 먹으러 왔어? <laughs> 갈비를 안 먹고 꼬막 비빔밥만 존나게 먹네.
맛있어.
아, 잠깐만. 콜라 마지막. 자, 뭔지 알지?
그래서 그래서 아까 이가 오겠다. 근데 나도 뭐 조용해가지고 대화를 하는 게 아니고
아, 아니, 너무 없잖아.
왜?
왜 니만 많고 나는 없어?
아이, 다 못 먹어.
내가 갔어.
다 먹고 말해. 먹고.
벌써 재미를 안 갔어.
나 콜라 좋아해.
그래? 됐지?
어, 어.
먹어, 먹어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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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씨발 진짜 이게
어, 어, 오케이.
기자를 내일 거의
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뭐 묻었어.
가지고 베이스를 가지고 있어요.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좀 새 건데 뭐가 묻어?
우리한테 이천이십삼, 이천이십사 이십 전이에요.
아, 이거.
음.
사장님, 계산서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배가, 배가 좀 아픈데.
뭐?
십만 칠천 원이요?
나한테는 우리나라 대중을 위한
좋네. 딱 좋네. 계산합니다, 저.
아, 사장님 너무 맛있더라고요.
응.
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습니까?
여기 앞에 가, 가봐.
이런
여기 이쑤시개 여기 돼요.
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
어, 잠깐만.
지금 제가 다 처먹었잖아요. 제가 먹은 거 없어요. 저 몇 점 먹지도 못했어요. 아니 뭐 내가 먹은 게 있어야 내가 내는데 지가 다 처먹고 나보고 계속 뭐, 뭐 왜 누나는 안 먹어 이러고 있고. 야, 최깨비, 너가 다 처먹었으면서 어? 도대체 나보고 뭘 처먹으라는 거야? 어? 저는 이제 가볼게요. 최깨비야, 맛있게 잘 먹었다. 안녕, 여러분도 안녕.